등에 업고 권력을 잡은 이런 권문세족들을 많이 약화시키려고 노력을 했었고, 또 권문세족들 같은 경우는요, 그 원나라 세력을 바탕으로 해서 백성들의 토지, 또 백성들을 노비로 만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것을 원상태로 돌리기 위해서 신돈을 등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민변정도감. 아, 조금 어렵죠? 전민변정도감이면 도, 어, 조직을 설치하고 난 다음에 이런 것들 원상태로 돌리는 많은 개혁을 추진하게 돼요. 되셨어요? 여기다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많은 개혁을 추진하는 이 공민왕에게도요, 시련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개혁을 추진하는 이 과정 속에서요, 자꾸 주변에서 우리를 어렵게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중국에서 홍건적이라고 불려지는 농민 반란군들이 고려를 공격을 하고요. 자, 밑에선 또 누구? 왜구들이. 왜구들이 공격을 하는 바람에 피난까지 가게 되는 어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까지 결합시키면 완벽하겠죠. 자, 지금까지 모두 여섯 개의 지도를 봤습니다. 마지막 지도는 무엇이냐? 바로 이 지도. 왠지 모르게요, 이 국경선의 여러 가지 모습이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합니다. 그럼 표현을 바꾸자면, 아, 오늘날 국경선과 모습이 거의 비슷한 거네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얘기해 주세요. 국경선이 오늘날과 같은 모습으로 확정된 거 어느 시대라고요? 그렇죠. 조선시대가 되겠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조선 중에서도 누가 됩니까? 세종, 세종대왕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강조했던 거, 세종대왕이라고 해서 훈민정음을 창제하고 문화를 발달시킨 부분만 너무 그 부분만 강조하면 안 된다고요. 세종대왕은 영토를 확장하는 데도 큰 기여를 했다고요. 자, 그래서 갈게요. 일단 우리를 계속 괴롭히고 있었던 왜구들의 본거지가 있었습니다. 그곳은 쓰시마섬. 이 쓰시마섬을 이종무 장군을 보내서 토벌하기도 했고, 강을 건너와서 우리를 괴롭혔던 여진족을 토벌하기 위해서 최윤덕, 김종서 장군을 보냈는데요. 잘 보세요. 자, 이 지역은 최윤덕 장군이 개척한 사군이 되겠고요. 이 지역은 김종서 장군이 개척한 육진이 되겠습니다. 사군과 육진. 되셨을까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왕조 쭉 정리하면서요, 주요 내용들 정리해봤는데요. 자, 첫 번째 주제 정리 잘 마무리가 됐을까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지도를 정리해 볼 텐데요. 어떤, 어떤 주제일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우리가 역사 공부하다 보면요, 정말 많은 사건들이 벌어지죠. 특히나 전쟁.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는요, 그 전쟁과 그 전쟁의 여러 가지 이제 승리냐 패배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전투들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봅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그러한 지도를 중점적으로 살펴보게 될 텐데요.
일단 앞서 봤던 지도에 비해서 지도가 많이 휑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요, 여기 나와 있는 조건만으로도 충분히 답을 찾아갈 수가 있어요. 보세요. 자, 지도에 보니까 당이라고 나와 있고 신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당나라와 신라가 싸우고 있대요. 줄여서 나당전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어? 나당전쟁이라고 하면요, 선생님, 삼국 통일과 관련돼 있는 거군요. 예, 맞아요. 그럼 우리 순서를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일단 첫 번째, 신라는 당나라와 손을 잡죠. 그렇죠? 우리는 이것을 나당연합이라고 합니다. 자, 이때 나당연합을 성사시킨 사람이 바로 누구입니까? 김춘추. 그는 당나라까지 건너가서 나당연합을 성사시켰고요. 이후 이러한 능력을 바탕으로 신라의 무열왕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이후 이들의 군대는 어디를 먼저 공격하냐 봤더니 백제를 먼저 공격합니다. 그래서 백제가 멸망되었는데요. 이때가 바로 육백육십 년. 자, 그리고는 고구려를 공격해서 멸망을 했어요. 이것이 바로 육백육십팔 년. 그런데 여러분 알고 계시죠? 고구려 멸망했다라고 해서 곧바로 삼국통일이 된 것은 아니에요. 우리 그동안 정말 연도 많이 얘기했잖아요. 얘기해 주세요. 삼국통일 몇 년입니까? 바로 육백칠십육 년. 자, 그렇다면 고구려 멸망에서부터 삼국통일 사이에 무슨 일이 벌어졌느냐를 봐야 되는데 좀 전에 봤던 거. 그렇죠. 당나라가 처음에 약속을 어기고 한반도 전체를 지배하려고 하네 결국 신라와 당나라가 전쟁을 벌이게 되는 나당전쟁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지역들은요, 바로 그 나당전쟁의 마지막 승패가 결정되는, 누가 이겼어요? 신라가 이겼죠? 신라가 이기는 마지막 그 전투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봤더니 여기 안쪽은 내륙 지역이죠? 바로 이곳에서 벌어진 전투가 바로 뭐냐면 매소성 전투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당나라 육군을 크게 격퇴를 시켰고요. 이곳은 봤더니 바닷가 쪽인 것 같죠? 그쵸? 금강 하류 쪽인데 여기를 기벌포라고 합니다. 이 기벌포 전투에서 당나라 해군을 격퇴시켰어요. 매소성, 기벌포, 매소성, 기벌포 전투 승리 이후에 삼국을 통일하게 됩니다. 생각보다 여러분들 매소성과 기벌포 전투가 워낙 시험에 잘 나옵니다. 반드시 명칭과 위치를 파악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이번에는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고려의 후삼국 통일이래요. 지도를 봤더니 고려, 후백제, 신라라고 나와 있네요. 예, 이때의 경계선은 어디가 되고 대동강이 되고. 알다시피 신라는요, 바람만 훅 불어도 무너질 수 있을 만큼 아주 쇠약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고려와 후백제가 이 지역 통일을 둘러싸고 이제 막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승리는 고려입니다. 하지만 초기에는 견훤의 후백제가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이때 하마터면 왕건이 죽을 뻔한 사건이 벌어졌었죠. 그때가 뭡니까? 여기 대구 팔공산 주위에서 벌어졌던 바로 공산 전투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후백제가 이겼어요. 그래서 이때 왕건이요 탈출하는 과정 속에서 신숭겸 장군의 이야기 알고 있나요? 신숭겸 장군이 폐하, 제가 폐하를 마지막까지 보필하겠습니다. 그러니 먼저 가시죠. 그래서 왕건의 옷을 대신 입고 그곳에서 장렬하게 전사했던 이야기. 하지만 고려의 패배는요 오래가지 않습니다. 삼 년 후에요 다시 후백제에게 이제 복수를 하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안동입니다. 이곳에서 벌어졌던 전투는 고창전투라고 하죠. 자, 고창전투에서 고려가 승리를 하면서요 후삼국 통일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는데 이때 이것을 기념해서요 지금까지도 벌이고 있는 이 민속놀이가 있습니다. 뭡니까? 차전놀이. 예, 맞아요. 자, 차전놀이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교과서까지 나와 있고요. 시험에도 자주 출제가 됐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전투를 한번 볼까요? 자, 이번에 봤더니요. 일단 강동육주가 보여요. 그리고 고려, 거란 이런 게 보이네요. 자, 우리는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해볼 게 있죠. 바로 뭡니까? 고려는 유난히 다른 나라와 어떤 싸움을 많이 벌였습니다. 그래서 대외 항쟁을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 첫 번째 파악할 건 뭐가 있냐면 고려를 침략했었던 나라들의 그 순서를 기억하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는 누가? 거란족이 먼저 쳐들어왔고요. 두 번째, 여진족. 세 번째는 여러분 꼭 맞추셔야 돼요. 누굽니까? 그렇죠. 몽골족. 자, 그 이후에 홍건적과 왜구가 있는데 일단 여기만 정리를 한번 해보면